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저는 제민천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제민천을 걷다 보면 기분이 좋은데요. 마침 점심시간이라서 오늘은 공주 으뜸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중동인데요. 어떻게 보면 공주의 중심부라고 할 수 있죠. 이곳에 많은 식당가들이 자리 잡고 있고, 네, 그래서 맛집이 있는 곳입니다. 중동 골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터치해서 또 하나씩 하나씩 또 살펴볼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지도와 함께 이야기가 담아져 있습니다. 신농루가 있고 커피 볶는 냄새, 외간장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데 다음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또 먹자 2길이라고 하잖아요. 네, 먹자촌인데 맛집이 많이 있어서 어디를 가더라도 맛있는 집인데 으뜸 맛집. 네, 오늘은 신공주식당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공주식당 콩나물밥 전문점인데요. 행정안전부, 네, 착한 가격 모범업소고요. 공주 으뜸 맛집, 네, 이렇게 돼 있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6,000원입니다. 쌀과 배추, 고춧가루는 국내산과 중국산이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쉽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콩나물밥이 상당히 아삭하게 보이고요. 네, 시래기국 같네요. 네, 오이 무침, 버섯, 김치, 무생채고요. 고추장, 그리고 간장 이렇게 있으면 저는 또 간장을 쓸 거예요. 네, 두 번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진하네요. 네, 이렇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재료 소진되면 바로 문 닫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이 콩나물밥 저렴하면서도 신선하고 맛있는 공주의 으뜸 맛집으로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오늘 상품권도 되니까 저렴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배 든든히 하고 잘 먹고 갑니다. 자, 이번에는 또 공주 어디에 여행해 볼까요?